집안이 조금 잘 되는 분이에요. 근데 이제 삼촌이라고 그러셨나요? 외삼촌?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외삼촌이 조금 좀 이렇게 전반적으로 좀 오래 좀 들썩들썩 거리신 것 같아서 좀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좀 여쭤보고 싶어서 어 제가 좀 사주를 갖고 왔는데 좀 올해 좀 어떻고 내년이 어떤지 좀 전반적으로 어떤 사주를 좀 가지고 있는지 좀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려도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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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인 거예요? 어, 개인적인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음, 네. 걱정이신 거예요? 우리 이사님이 이분, 저기, 삼촌이 걱정이신 거예요?
뭐 이제 이런 쪽에 선생님들 많이 아니까 좀, 좀 봐달라 이런 얘기를 좀 하셨었어요.
음, 아니, 왜 제가 물어보냐면, 이분이 돈이 많은데 뭐가 걱정이냐 그래요.
네. 어,
뭐, 뭐라고 그러냐면, 이분, 이분 사주를 보면, 어, 물론 처녀, 이분은 원래 걱정이 많으신 분이에요.
네.
음, 원래 걱정이 많은데 굉장히 성격이 자유분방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 국내에서 살아갈 사람은 아니고 해외에서 살아갈 사람이긴 하는데, 사주팔, 사주팔자 이분은 굉장히 부유해요.
음,
돈도 많아요.
음,
어, 바람 안 피면 다행이에요. 그래서 원래 여자도 끊이지가 않아요, 이 사주가. 그래서 끊이지도 않고 바뀌는 것도 좀 잘 바뀐다 그래요.
어, 네네네.
끼도 굉장히 많으시고, 예.
인- 인기 많아요?
음, 인기도 굉장히 많아요. 이분은 다방면으로도 굉장히 예술 예체능으로 풀어먹어라 그러시거든요. 본인이 자기 발등 찍기는 행동을 잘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관재수, 입조심이라고 그러죠.
아, 네.
입조심, 입을 뭐라고 그러냐면 이 주둥아리만 함부로 놀리지만 않으면, 어, 죄송한데 삼촌이셔서 이 주둥아리만 놀리지만 않으면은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은데 본인이 간혹가다 입에서 뱉은 실수를 간혹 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약간 파이팅이 좀 있으세요?
음, 그러시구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좀 절제라고 그러죠.
네.
음, 절제만 해주시면 살아가는데 죽을 때까지 말년복은 있다. 지금 그러십니다. 올해는 또 후반까지도 내년까지도 앞으로 한 몇 년까지는 이분이 좀 빛을 보는 음, 사람이고 원래 이제 원래 화려해요. 이 사람도 굉장히 화려하고, 근데 너무 좀, 어, 이분이 보면 노력하기도 하시지만 음, 집안이 조금 잘 되는 분이에요.
음,
근데 이제 삼촌이라고 그러셨나요? 외삼촌?
네.
어, 외삼촌인데 전번에 왜 좀 조금 달라요. 집안이 조금 다를 수 있겠네요. 형제가 좀 다르면. 음, 집안, 왜냐면 여기는 잘 사는데 여기는 고만고만해 보이거든요.
오, 아, <laughs>
뭐 너무 격차가 조금 나서 좀 이해가 좀 잘 안 가는데, 어.
제가 진실을 좀 말씀드릴게요, 선생님.
네네.
이분은요, 가수 나훈아 씨예요.
음. 나훈아, 나훈아 님이에요?
네.
어쩐지 좀 사촌이라 해서 돈이 격차가 많이 나더라고요.
어, 기분 나빠.
어, 그러니까요.
여기까지 찍을게요.
네.
<laughs>
금전적으로 힘들지는 않으시지만 살아가시는 데는 명이 길지가 않습니다.
아하.
아, 그래서 명이 길지가 않으시고 원래가 명이 단명수기도 하시지만 앞으로 이분을 바라봤었을 때는 그래도 음, 뭐 명은 저희들이 천계두설이기 때문에 말씀을 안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가 보는 이 나훈아님에 보면 나중에 나한테 가지고 있는 재물을 조금은 사회에다가 환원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좋은 뜻이라든지 좋은 기부를 하실 기회가 좀 많이 있으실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은 음, 본인 초년과 중년에 보상받았던 것을 노년에 이렇게 좀 잘 베풀고 이렇게 생활을 하실 것 같습니다. 원래 이분이 나만을 위해서 살지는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네. 네. 전혀 놀라지도 않으시고 핵노잼으로 좀 나올 것 같은 걱정이 좀 있지만 그래도 네, 저기 그래도 어, 영검하게 또 전반적인 사주를 좀 봐주셨어요.
제가 원래 멘탈이 강해요. 음. 네.
네, 걱정입니다. 제가. 하지만 어, 편집을 재밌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